지금 여기가 헬멧 상권인데요. 헬멧은 바로 아랫블록이었고 여기 윗블록에 지금 밥이라는 식당도 생겼고요. 그리고 바로 뒤에 보시면은 피자집도 지금 여기도 리모델링해서 피자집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바로 옆집도 지금 팔려서 리모델링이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 헬멧 라인 쪽 상권에는 이런 밥집들이나 브런치 카페, 그리고 카페들이 많아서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 있는 사진 촬영할 수 있는 예쁜 가게들이 많아요. 그래서 엠지세대 여성분들이 정말 많이 방문하고 계십니다. 리볼리라는 피자집도 지금 주택을 개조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두셨고요. 바로 옆집인 마메로도 예쁘죠? 예쁘게 개조를 해놨습니다. 어, 그 이쪽 라인들도 골목골목 걸어 다니면 예쁜 카페들이 많아서 걸어 다니는 재미도 있고 엠지세대 분들이 카페 투어 하듯이 많이 걸어 다니고 계십니다. 지금 이렇게 저희가 걸어오면서 봐도 지금 여기에도 카페가 지금 여기에도 카페가 있고요. 이쪽으로 가셔도 계속 카페가 나오고 골목골목 예쁜 카페들이 많아서 지금 오늘이 월요일 오후인데도 제가 지금 저기 바로 앞에서 찍기가 조금 그렇던 게 창문을 다 개방을 해놓으셨는데 손님분들이 너무 많이 앉아 계시니까 앞에서 찍기가 조금 그래요. 지금 월요일 오후인데도 <laughs> 지금이 월요일 두 시 사십 분입니다. 그런데도 손님들이 정말 많이 앉아 계세요. 저기에서부터 쭉 이렇게 광안 칠 구역 재개발 정비 사업도 하고 있는데요. 정비구역 지정 신청이 된 상태라서 지금 건설사들이 이렇게 현수막을 붙여놨는데 여기는 롯데건설, 앞에는 래미안, 이렇게 현수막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저희는 랜디스 도넛에서부터 조금 올라오면 있는 광리단길에 와 있어요. 광리단길에 와 있는데 이쪽에도 지금 카페가 정말 많고 여기 밑에도 지금 카페고 제 뒤에도 카페, 그리고 위로 올라가셔도 다 카페예요. 근데 지금 카페들이 다 유명하고 웨이팅이 정말 많아서 특히 저 앞에 있는 베이커리 같은 경우에는 캐치테이블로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빵을 먹을 수가 없다고 하네요. 얼마나 맛있는 빵인지 앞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더베이라는 베이커리고요. 캐치테이블 탑 백에 들어간 가게인데 지금도 안을 보-, 매장 안을 보니까 빵이 다 솔드 아웃되고 없어요. 지금 이 옆으로도 전부 카페들이 거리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런 유명한 베이커리가 하나 정도 있으면, 어, 손님들이 이쪽으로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상권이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에스프레소 바입니다. 계속해서 카페들이 앞뒤, 앞, 양옆으로 정말 많아요. 근데 지금 저희는 광리단길을 걸어봤는데요. 어, 저희 사무실은 광안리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어, 광안리 상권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